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습니다. 그것도 여러 번 썼고 또 매우 또 강렬한 그런 메시지를 고린도 교회에 보냈는데, 이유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랑이 컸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가 쓴 편지를 또 읽어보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회보다 더 오랫동안 머물렀고 또 여러 번 방문을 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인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일부 성도들에 의해서 어떤 비난을 받았느냐면 미쳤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은 미친 사람이다. 저 미친 사람 아니야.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일을 했는데 돌아오는 반응은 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그런 반응을 받았을 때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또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반응이 저 사람 제정신이 아니야, 이상해, 미친 사람 같아, 그런 얘기를 들으면 기분 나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전혀 기분 나빠하질 않아요. 물론 기분은 나빴겠지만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더 열심을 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사도 바울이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 열심으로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한 동기가 오늘 본문에 두 가지로 나오는데, 첫 번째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어떤 두려움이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하나님을 향한 두려운 마음이 바울로 하여금 고린도 교회를 향한 열심을 꺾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두려움의 근거는 뭐냐? 5장 10절에 나옵니다. 5장 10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이 세상을 다 끝마치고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때 주님이 우리의 삶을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학생들이 시험을 치르는 것이 얼마나 부담이 많이 됩니까? 중간고사도 봐야 되고 기말고사도 봐야 되고, 가장 큰 짐은 역시 대학 입학고사입니다. 수능시험이죠. 그게 가장 큰 짐이죠. 내가 그동안 3년 동안, 아니 6년 동안, 더 길게 잡으면 12년 동안 어떻게 공부해왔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수능고사입니다.
그 수능이 어떻게 보면 내 인생의 아주 중요한 방향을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수능 시험을 위해서 요즘 아주 극성을 가진 부모들은 유치원 때부터 준비를 해서 그 수능을 향하여 방향 조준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교육을 시키고 계속 훈련을 시키지 않습니까? 수능 시험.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시 큰 시험이 있다면 취직 시험입니다. 취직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서 그 시험을 앞두고 얼마나 긴장을 하고 얼마나 애를 많이 탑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런 여러 차례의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이 우리의 마음을 매우 이렇게 불안하게도 하고 긴장하게 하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관심과 초점을 맞춰서 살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시험보다 더 큰 시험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판단하시고 평가하시고 잘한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고 잘 못한 사람에게는 엄한 책망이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믿었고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도의 직분을 감당을 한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신앙의 동기가 꼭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신앙생활을 소홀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가볍게 여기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이유의 가장 깊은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말씀을 많이 듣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말씀만 우리가 마음속에 많이 기억을 하거든요. 그 사랑의 하나님 하면 우리가 어떤 이미지가 있냐면 내가 잘못해도 내가 나쁜 짓을 해도 하나님은 다 눈 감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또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어긋난 길을 가도 하나님이 그때그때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징계를 내리시면 좋은데 그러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또 징계를 내려도 그 징계를 잘 알아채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믿지 않아도 별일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 구약성경 잠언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그랬잖아요. 경외한다는 말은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그 건강한 두려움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낮은 곳을 내려다볼 때 두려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두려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버려야 할 두려움, 물리쳐야 할 두려움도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두려움이 있다고 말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꼭 가져야 될 두려움은 뭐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입니다. 이것은 공포심이 아니라 거룩한 두려움이죠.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에서 나오는 두려움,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되고 악을 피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한 일을 하도록 동기를 부여해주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뭐라 그럴까요? 동기부여해주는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죄를 짓게 되면 마음이 강팍해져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니까 함부로 행동하죠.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꼭 가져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수능시험보다, 취직시험보다 훨씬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시험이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대다라는 말씀이죠. 두 번째, 사도 바울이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열심히 고린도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도록 우리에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은 첫째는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은혜가 내게 임하면 그냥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사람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랬는데, 강권하단 말은 단단히 붙잡다는 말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꽉 붙잡아서 정말 주님으로부터 어떻게 내가 벗어날 수 없게 만든 것이죠. 예.
그것이 바울로 하여금 계속해서 주님을 위해 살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혀가지고 그 은혜로, 그 힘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기쁨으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섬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하는 가장, 가장 기본적인 통로는 역시 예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여러분들이 열심히 드리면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렇게 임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군요. 나 같은 자가 뭔데 나 같은 자를 구원해 주시고 이렇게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사랑에 복받쳐서 사랑의 감격에서 주님을 섬길 때 그 사람의 믿음이 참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이 두 가지, 주의 두려우심과 그리스도의 사랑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저 사람 미쳤어, 제정신이 아니야, 그렇게 비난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들을 물리치고 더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특별히 바울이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 서신은 유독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늘 말끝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스도를 가리킬 때 성경을 보면 바울 서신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의 주님이시요 그리스도라는 말이죠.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 표현이 반복되어 나오는데 우리가 바울 서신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라는 표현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오히려 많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더 바울이 즐겨 사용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를 읽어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이런 표현들이 반복되어 나오는데 주 예수나 예수라는 표현은 4장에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과 관련되어 나오냐면 예수님의 죽음, 부활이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이 주 예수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흘려 죽으셨다. 그리고 인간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라는 것을 강조할 때는 예수라는 표현을 단독으로 씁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다 예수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잖아요. 구원자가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 그리스도 아닙니까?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바울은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강조를 해요. 그래서 오늘 14절에서 21절에 보면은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14절, 또 16절, 17절, 18절, 19절, 20절, 20, 그렇게 계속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메시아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일을 하셨느냐? 오늘 본문은 그 부분을 매우 강조해서 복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14절 한번 보실까요? 중간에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여기 앞에 나오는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는 말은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죄인인 인간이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대신. 예수님은 죽을 이유가 없는데 인간의 죄 때문에 일부러 죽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표현했냐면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왜냐하면 예수님이 대신 죽었기 때문에 그 죽음은 그 사람들을 대표로 하는 죽음이니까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표성을 강조하면서 예수님의 죽음은 곧 모든 사람의 죽음을 의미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 거잖아요. 더 이상 살아있는 자로서의 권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죽었기 때문에 더 이상 권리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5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 대한 권리를 누가 가지고 계시느냐? 예수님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이제는 자기를 위해 살 권리가 없고 그들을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예, 조금 어렵죠? 예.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더 이상 권리가 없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 살 권리가 없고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존재다. 그걸 우리가 가리켜서 구속이라고 말하고 또 속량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권리를 예수님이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권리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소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할 때는 나는 권리가 없고 나의 권리는 그리스도에게 있다. 나는 그리스도의 소유다. 그리스도의 뜻대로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 하는 존재다. 그런 의미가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에 담겨져 있습니다. 당신 기독교인입니까? 네, 맞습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라는 말은 나의 주인, 나의 소유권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무슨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믿기 전과 믿은 후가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신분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인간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사람을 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인간적인 관점을 가지고 바라보았어요. 유대 땅에 등장을 해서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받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선동했던 청년으로 바울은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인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싫어했어요. 예수님을 증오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추적해서 잡아다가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람 중에 스데반이라는 집사는 돌에 맞아 죽었는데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때 현장에 누가 있었느냐? 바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매우 옳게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은 죽어 마땅한 사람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인간적인 관점으로 바라봤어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교회를 생각할 때 이런 세상의 관점을 가지고 봅니다. 예수님을 볼 때도 세상적인 관점을 가지고 봐요. 아, 예수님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사랑을 전파한, 사랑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한 위대한 인물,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바라보거나 기독교인을 바라볼 때도, 아, 그들은 그런 신앙을 가지고 모인 그냥 사람들이다. 하나의 그들의 문화고 그들의 삶이지 뭐 특별한 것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주 평범하게 인간적인 눈으로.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는 보는 시각이 달라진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란 것을 알게 돼요. 교회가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있는 종교 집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인 공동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뭐라고 말하느냐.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유명한 구절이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늘 암송하는 구절 아닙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어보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 안에서. 영어로 말하면 in Christ, 헬라어로는 εν Χριστώ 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라는 표현이 사도 바울이 매우 즐겨 쓰는 표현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라는 1차적인 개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전혀 새로운 존재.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인간의 관점에서 볼 때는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믿은 후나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영적인 눈으로 볼 때 그 사람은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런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너와 내가 같은 인간이 아니다는 거예요. 너와 내가 같은 인간이야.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신분이 달라지고 존재의 어떤 그 뿌리가 달라져 버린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데, 이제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아까 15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이냐? 18절 이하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화목하게 하는 직분 늘 감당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화목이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한 단어인데요. 인간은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원수 사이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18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자, 이걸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가 잘 되고 못 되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진짜 행복하게 살 건지 불행하게 살 건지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지 않으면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내 삶의 조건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면 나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불행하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한 삶을 삽니까? 오히려 행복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 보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복을 주시는 분이다. 정말 내가 복받기를 원한다면, 정말 내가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한다면, 정말 내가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기 원한다면 하나님과 손을 잡아야 돼. 하나님과 손을 잡아야 돼. 그런데 안타까운 일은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과 원수 사이라는 겁니다. 그 사람은 이제 말짱 이제 도루묵이에요. 그 인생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이 손잡아주지 않는 인생은 뻔할 뻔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18절에 보니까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 사이였는데 이제는 화목한 사이로 하나님이 바꿔주신 것입니다. 관계가 막혀 있었는데 관계가 이렇게 다시 형성이 된 거예요. 여러분, 정말 내가 가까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그 사람이 나를 도와주기만 하면 나는 무조건 잘 될 수 있어. 그런데 그 사람과 사이가 안 좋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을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어요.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과 관계가 좋아져, 사이가 좋아졌어요. 언제든지 전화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찾아가면 만나줘요. 언제든지 부탁하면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움이 생겼을 때 얼른 찾아가가지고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래, 걱정 마. 내가 도와줄게. 야, 그러면 얼마나 인생이 수지 맞겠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원수 사이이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해요? 개선을 시켜주신 거죠. 회복시켜주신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부를 수 있어요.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먼저 우리에게 그런 화목의 이 축복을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느냐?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그런 직분을 감당하라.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이렇게 화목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19절에 이렇게 말하죠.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전도하라는 얘기입니다. 너와 하나님 사이는 원수 사이이기 때문에 너 그대로 가면 네 인생은 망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돼. 화목한 관계로 바꿔야 돼. 그래야 네가 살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 그래서 하나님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원수 사이에서 화목한 사이로 만드는 그 중간 역할, 중매쟁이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바로 그런 사명을 사도 바울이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아직 믿지 않는 가족, 또 친지들에게, 또 우리 형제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1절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인데 우리 대신 죄를 뒤집어 썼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로 인정을 받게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놀라운 변화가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저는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누리시고 또 이 직분과 사명을 여러분들이 잘 감당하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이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에